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향기가 나옵니다. 향기가. 두 번째에서는 완성입니다. 소리 나죠? 자, 이제 먹방하러 갈까요? 갑시다. 자, 소파르니 갑니다. 발효가 잘 됐죠? 오늘은 좀 달착 짤짤 짤좀하게 찬이도 넣고요. 이렇게. 그리고 유기농 황설탕을 좀 넣습니다. 유기농 황설탕을 준비했고요. 여러가지 모듬 채소, 산야채 한 7가지 들어갔어요. 예, 고수, 뭐 참나물, 또 상추, 흑상추, 적상추, 고추나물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 찻잎이고요. 찻잎 이렇게 준비 다 해놨죠. 예, 유채유, 후추 다 준비해놨어요. 고추 이렇게. 요거 이번에는 이걸 넣을 거거든요. 먹대알도 넣고 맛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자, 지금 <laughs> 여기는 지금 미역국을 끓였고요. 미역국을 켜기 켜기, 안정화 기준 켜기. 이렇게 지금 팬을 달궜거든요. 달궜죠? 예. 자, 오늘은 이제 안 태우고 여유 있고, 예, 재밌게. 자, <laughs> 자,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무침 해 보겠습니다. 무침하고 이렇게 지금, 예. 이렇게 저녁 내 이 온돌 구들 아궁이 위에다가 놔두면요, 다 이렇게 발효가 적당히 돼요. 지금 이제 효모들이 다 지금 발효시켰잖아요. 뽀글뽀글뽀글뽀글. 예. 자, 이제 한번 무쳐봅시다. <laughs> 이런 게 또 재미죠. 예? 닫아놓고 먼저 팬을 달궈야 돼요. 팬을. 오늘은 팬을 달구고 미역국에다가 이렇게 맛있게, 미역국에다가 맛있게. 미역국 별미야, 별미. 자, 나와라. <laughs> 바람이 불어오는 곳. 이렇게 편하게 해야 돼, 편하게. 아주 여유롭고 편하게. 자, 무쳐볼까요, 한번? 이쪽에 놔두고 무쳐볼까? 이렇게. 좀 큰 그릇에다가, 그릇이 좀 커야 되겠죠? 다음 차물이 들어가고요. 별미가 여기다 무쳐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큰 데다가, 자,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채소들이. 오늘은 산야초 들어가요. 푸른 물이 나왔죠, 푸른 물이. 그리고 자, 한번 해볼까요? 찻잎 들어갑니다. 나의 찻잎. 저는 차 딱 먹고 나면요, 다 먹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이제 주식으로 삼는 거거든요. 주식으로. <laughs> 오늘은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오자자자자자자자자 오자자자자. 소금도 좀 넣고요. 소금을 좀 나서 넣고 짭짤하게. 그리고 자, 먼저 34년 전통간장입니다. 저번에는 30년이었죠. 이제 34년. 그리고 쌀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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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깨, 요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유채유 <laughs> 좀 많이 듬뿍, 이따가 또 뿌릴 거거든요. 그 다음에 후추를 이렇게 후추를 넣으면요, 약간 매콤하니 <laughs> 여기 이제 저의, 그리고 유기농 고춧가루, 후추를 좀 더 넣고 됐어, 됐어, 됐어. 양파 마늘가루 한번 넣어볼까요? 양파 마늘가루 오늘은 한가롭고 여유롭게 됐습니다. 골고루. 아, 맛있겠다. 김, 무공해 김 하나 더. 그래야지 산의 진미가 되는 거야, 산의 진미. 자, 됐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밀가루 한번 해볼까요? 아, 설레, 설레. 설레는 일입니다. 설레는 일입니다. 설레는 일입니다. 밀가루를 깔고요. 밀가루를 깔고 반죽하는 시간. 이 정도로 반죽이, 예, 지려야 돼요. 지려야 돼. 내린 다음에 됐잖아요. 자, 올라갑니다. 다수 많이. 오늘은 푸짐하게 푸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옥에다가 유기농 황설탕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아주 이제 거셔야지. 오늘 좀 많이. <laughs> 자, 이 옥에다가 요렇게. <laughs> 먹대알 들어간다. 먹대알. 먹대알 들어갑니다. 먹대알. 으치. 유채유를요, 요렇게 해서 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솔, 예, 유기농 볏짚으로 솔을 만들어 가지고요. 고소하게.
됐습니다. 자, 끝났고. 완성. 완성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자, 만들어 볼까요? 오, 됩니다. 뜨거울 때는요. 자, 꺼내서, 꺼내서. 좋죠? 예. 그대로 밀가루를 좀 깔고, 자, 깔고, 우치. 자, 들어갑니다. <laughs> 그대로. 자, 이번에는 잘 이제 만들어지겠죠? 예? 봐요. 이렇게. 예. 자, 문을 닫아요. 온도도 맞고, 봐요. 자, 이제 꼬실꼬실하게 구워집니다. 닫아놓고. 자, 기다려볼까. 이제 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향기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으짜. 자, 누릿누릿 구워지고 있습니다.
눈이 올 것 같아요. 눈이. <laughs> 눈이 올 것 같아요. 아, 지금 밖에는요, 눈이 올 것 같아요. 날씨가 쌀쌀하니 흐리네요. 자, 준비 끝. <laughs> 올리브유, 예, 이렇게. 이따가 또 묻힐 거거든요. 이따가 이제 한번 또 묻혀줘야 돼. 이렇게 하면은 좋잖아요. 또 빨아서 쓰고. 오, 구워지고 있다. 구워지고 있다. 구워지는 향기가 나네요. 예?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향기가 납니다. 자, 이제 뒤집을 준비요. 뒤집어 줘야죠. 타버리니까. 뒤집을 준비. <laughs> 향기 봐요. 이게 이제 그 공정무역 유기농 설탕을 넣었더니요, 정말 고소하네요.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이렇게. 노릿노릿 <laughs> 노릇노릇. 자, 뒤집어요. 보자. 안 탔죠? 제대로 했다. 이렇게. 한 7분 정도. 7분 놔두면요, 이렇게 돼요.
자, 벌써 유채유 향이 올라오네요. 오늘은 정말 잘 됐습니다. 자, 닫아놓고요. 또 7분 또 기다립니다. <laughs> 자, 7분을 기다려요. 이렇게 이제 이런 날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별미를 먹고 또 나무도 하고 <laughs> 나무도 하고. 자, 이제 꺼내볼까요? 자, 노릿노릿 노릿노릿 노릿노릿. 그래! 오, 성공했습니다. 타버리면 안 되지. <laughs> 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는 안 타고 익었어요. 성공. <laughs> 잘 됐습니다. 아, 최고의 먹거리. 어자자자자자자. 여기다가요, 유채를 좀 발라줘. 자, 마무리. 마무리입니다. 마무리. 자, 오늘의 별미 완성됐습니다. 타지도 않고. 저 정도 누르누르 해야 돼요. 이제 유채를 한 목에 벌려주고요. 발라주고 이렇게 닫았어. 자, 기다립시다. 오늘은 이렇게 정말 <laughs> 최고의 날입니다. 자, 이게 차무침. 정말 별미야, 이게. 이게 별미야, 이게. 이게 약초에다가 이 맛이야.
바람이 살살살살 불어오잖아요. 이것도 쌀, 이제 쌀 그 가루거든요. 정말 향기로워요. 이렇게 이제 효소에 타 먹거나 이렇게 간식으로 먹어요. 쌀 에너지지, 쌀의 핵, 쌀의 핵. 이렇게 이제 치면은 정말 맛있어요. 음식에다가 쌀눈, 쌀눈이야, 쌀눈. 감칠맛 나는 거야. 맵니다. 이제 먹방을 한번 해볼까요? 먹방. 자, 이제 올 겨울에 두 번째 먹방 들어갑니다. 두 번째 먹방. 두 번째 먹방 들어갑니다.